2장 1절까지 할게요. 1257쪽 피셨나요? 피셨나요? 저희 시작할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르엘의 날에 클 것임이로다. 같이 하겠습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가 PPT를 만들다가 포기했어요. 예. PPT보다 그냥 내가 일단 먼저 말씀을 좀 준비를 하자. 갖고 PPT는 못 만들었고 하여튼 오늘은 좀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오늘 저녁은 우리 김보성 목사님이라고 제가 정말 존경하는 목사님이 오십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우리 CCM 가수 전도사님이 옛날에 찬양 인도할 때 그 여자 보컬 중에 한 명이 싱어로 섬겨줬어요. 그래가지고 아는 분이 계셔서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하여튼 우리 자체적인 수련회지만 조금 연합 수련회처럼 느낌을 내려고 한번 폼 좀 잡아봤습니다. 예, 하여튼 기대해 주시고 감사해요. 예, 박수. 예. 주님께. 예. 또 하여튼 우리 다음 날 팀빌딩도 있습니다. 팀빌딩도 우리 선생님들이 예능 MC처럼 한번 잘 준비를 해봤어요. 저번에 테마는 배틀그라운드였는데 이번엔 기도하다 기도하다 그냥 살짝 신서유기 깨서 게임을 많이 그냥 따왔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냐면 우리 오프닝 예배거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그러나입니다. But, B-U-T, but, 느낌표, 그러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다? 그러나. 사랑하는 친구들, 사랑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 사랑. 나는 사랑을 안다. 난 사랑을 경험해봤다. 은채 아십니까? 우리 들어 멋있게 친 은채. 사랑 압니까? 사랑? 몰라요. 모르는데 뭐 화났습니까? 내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제기랄. 자, 우리 성민이. 성민이 사랑을 아십니까? 사랑. 사랑이 뭐예요? 네.
좋아하는 사람 있는 거. <laughs> 그렇죠. 좋아하는 사람이 자주 있고 좋아하는 사람이 자주 변하는 것? 이게 사랑일까? 살짝 enjoy 같기도 하고. 예. 호세아서 1장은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인 롱펠로우의 시 가운데 부러진 노라는 시가 있어요. 부러진 노. 제가 한 글귀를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러진 노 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나는 너를 잡으면 괴롭다. 인생은 사랑을 위한 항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사랑을 위한 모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간절히 사랑을 위해서, 간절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 살아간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 누가 사랑을 받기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전도사님도 그 사랑을 빨리 해서 결혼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에 기도 제목에 꼭 이거를 넣어야 돼요. 그래갖고 조별 모임 때 나의 기도를 위해서, 전도사님의 기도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이 사랑을 경험하는 순간, 우리가 그렇게 사랑을 원하는데 사랑을 경험하는 그 순간 아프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시작하는 그 순간 고통스러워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사랑에는 반드시 고통이 따르기 마련이고, 그리고 그것이 사랑의 숙명일 것입니다. 사랑을 해본 친구들은 알 거예요. 좋기만 합니까? 전도사님, 저 이 친구랑 사귀고 싶어요. 기도해 주세요. 그런데 사귀는데 한 몇 주 뒤에 와서 전도사님, 이 새끼 바람났어요. 이 새끼 양다리예요. 이런 친구 있다 없다? 있어요. 얼굴값 합니다. 청소년 때는. 예. 상당히 잘생기고 이쁘고 그런 거 따질 필요가 없어요. 마음이 중요해. 마음이. 나를 좋아하는 마음. 호세아서는요, 사랑 이야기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러브 스토리. 이게 뭐다? 우리가 오늘 나눌 호세아서다. 하나님은 고통스러워하시면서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자신의 고통스러운 사랑의 가슴을 전달하시기 위해서 한 사람을 사용하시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뭐예요? 바로 호세아예요. 호세아에 대한 기록은 성경에 자세하게 없습니다. 우리는 호세아에 대한 기록을 그의 세 글자의 이름밖에 알 수 없습니다. 잘했어요. 사람들이 잘 받겠잖아. 저거 찢어졌죠 지금. 아, 풍선 터트린 거야? 네. 방귀 꼈다고요?
냄새 한번 맡아봐요. 어찌됐건 하나님의 사랑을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드러냈는데 호세아에 대한 기록이 성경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호세아의 이름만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호세아의 뜻, 나는 기억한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스티커 하나. 자, 우리를 구원하셨다. 맞습니다. 자, 이것도 얘기했는데 호세아는 구약의 누구의 이름과 똑같다? 여호수아. 그리고 신약에는 예수. 자, 그러면은 호세아의 이름의 뜻이 뭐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이것밖에 이름의 뜻밖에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하나님이 구원하시다라는 이 이름의 뜻을 가진 호세아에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명령이 뭐냐면 2절 말씀인데 그 명령이 아주 아주 놀랍습니다. 우리의 이성적인 생각으로는 납득하기 정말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읽어볼까요? 2절입니다. 2절. 그래서 성경이 필요해요. 오늘 PPT가 없기 때문에. 자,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하느니라 하시니. 호세아 이름의 뜻이 뭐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근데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셨는데 무슨 명령하셨습니까? 네? 아, 당당하게 얘기해요. 왜요? 뭐라고 이야기하셨어요? 하나님이? 어? 음란한 여자가 뭐예요? 음란한 여자가. 네? 너랑 결혼한 사람? 아, 얘가 그랬어요. 얘가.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명령하시는데 너는 음란한 여인에게 가서 음란한 자식들을 결혼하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는 겁니다. 이성적으로 납득하기 힘들어요. 이 결혼은 단순한 결혼이 아닙니다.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고자 하는 명령이, 메시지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빨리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호세아에게 무슨 말씀을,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셨을까? 특별 결혼 명령이라는 겁니다. 스티커 하나. 왜 이렇게 반응해도 스티커 줍니다. 쉽게 말하면 전도사님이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할게요. 창녀에게 결혼하라. 창녀에게 결혼해라. 그리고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창녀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음란한 여인과 같았다는 겁니다. 너가 이 음란한 아내와 결혼하면 내 마음을 알 것이다. 너가 이 음란한 아내랑 살아보면 내 마음을 알 것이다. 너의 삶을 통해서 나 여호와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살았는지 너도 경험해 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의 삶을 통해서 내 마음을 보기를 원한다. 호세아야, 음란한 아내를 맞이해라. 호세아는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에 순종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호세아의 결단은 감정에 따른 것이 아니라 의지적인 결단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좋은 명령만 하시지 않습니다. 때로는 이러한 이성적으로 납득하기 힘든 명령을 내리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호세아는 음란한 여인과 만나고 결혼했어요. 호세아가 아내로 선택했던 여인의 이름이 3장 3절에 나옵니다. 이름이 뭘까요? 이름이 뭐라고요? 고멜입니다. 고멜. 고멜이라고 꼭 기록하세요. 3절에 나옵니다. 고멜은 이스라엘 민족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무엇을 상징한다? 그러면 호세아는 누구를 상징한다? 하나님. 그렇죠. 호세아서를 읽을 때 호세아는 하나님의 그림자이고 고멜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림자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해하고 호세아서를 읽어야지 말씀이 읽힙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반역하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우상을 섬겼는데 물질적인 번영이라는 그 축복을 하나님이 호세아의 시대에 줬어요. 아주 잘 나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잘 살았어요. 이 축복을 줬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모든 축복을 하나님이 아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줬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신전에 가서 신전에 창녀들이 있었는데 그들과 성관계를 맺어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아세라 그 신상을 흥분시켜서 잘 됐다, 이렇게 잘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우상숭배를 하고 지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악했던 시대가 호세아 시대입니다. 그런데 또 잘 살아요, 사람들이. 그들은 음란과 죄 속에 빠졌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그들의 삶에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님에게 예배는 드립니다. 하나님에게 예배는 드리는데 아주 형식적이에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선데이 크리스천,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성경책도 들고 다니지 않아요. 성경책은 없는데 술, 담배는 있어요. 주머니에. 그 사람들이 바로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분노를 오늘 세 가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분노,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분노 첫 번째, 이스르엘입니다. 이스르엘. 자, 우리 4절 우리 읽겠습니다. 4절. 하나님의 분노 첫 번째, 이스르엘. 자, 4절 읽습니다. 하나, 둘, 셋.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본문 1장에서 호세아가 누구랑 결혼한다? 고멜이라는 여인과 결혼해서 자녀를 몇 명을 낳아요? 몇 명 낳는지 아는 사람? 자녀를 3명 낳아요. 3명. 3명 낳는데 첫 번째 자녀의 이름이 뭐예요? 이스르엘입니다. 이스르엘. 이스르엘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은 이게 중요한데 하나님이 흩어놓으신다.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흩어놓으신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모여있는데 이스라엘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다 흩어놨다 이거예요. 다 흩어놨다. 흩어놓으신다. 팔레스틴의 이스라엘이라는 지역을 가보면 좋은 지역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곳에는 살인이 아주 많이 일어난 지역입니다. 상당히 위험한 지역이에요. 근데 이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아합 왕 가족들의 살육이 가장 잔인하고 가장 유명한 살인이에요. 그 아합 왕 가족들이 여기서 자녀들이 예후의 손에 처참히 죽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예후도 왕인데, 아합 왕 다음에 왕인데 예후도 어디서 죽냐면 맨 처음에는 그 우상숭배의 원천이었던 그 아합 왕을 개혁하겠다고 죽이는데 그 예후 왕도 타락해요. 그래가지고 예후도 죽는데 어디서 죽냐면 이스라엘 이곳에서 동일하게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곳은 사람들이 많이 많이 죽어간 곳이에요. 하나님이 흩어놓으신다. 뭐라고요? 이스라엘. 지금 이게 하나님의 첫 번째 분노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을 볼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장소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장소 이스라엘. 우리가 쌓아올렸던 모든 지혜와 지식과 스펙과 모든 물질과 번영의 탑을 하나님께서 이제 흩어버리신다. 우리가 아무리 잘 나가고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고 우리가 아무리 멋지다 해도 하나님이 흩어버리신다. 이스라엘. 이것이 하나님의 분노입니다. 실제로 BC 722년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최후를 맞이합니다. 지금 호세아서는 그 전에 기록된 것입니다. 실제로 이게 실현이 됐다 안 됐다? 실현이 됐다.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흩어버리신다, 이스라엘. 자, 하나님의 분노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로루하마. 따라해봅시다. 로루하마. 로루하마는 호세아의 두 번째 자녀입니다. 두 번째 자녀. 두 번째 자녀인데 로라는 뜻이 중요해요. 로. 로라는 뜻이 중요한데 로가 뭐냐면 no입니다. No. 부정어입니다. 아니다, 없다, no. 그러면 루하마가 뜻이 뭐냐면 긍휼, 사랑입니다. 그러면 로루하마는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로루하마, 호세아의 두 번째 자녀를 이름을 통해서 이제 나는 너희를 사랑하지 않아. 이제 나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지 않아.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봐야죠. 6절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6절 읽습니다. 하나, 둘, 셋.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음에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로루하마라 하라. 아멘. 자, 두 번째 자녀의 이름이 뭐였다고요? 로루하마. 여러분 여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사 쳤습니까? 결단 찬양. 로루하마가 두 번째 자녀의 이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면은 오늘 말씀이 쉽지 않은 거를 느낄 거예요. 근데 그만큼 은혜가 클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자녀가 이름이 뭐다? 로루하마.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 이 말씀은 불쌍히 여길 가치도 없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인과 같은 이 이스라엘에게 말하십니다. 로루하마, 이제 나는 너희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제 나는 너희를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자, 하나님의 분노 세 번째, 우리 따라해 봅시다. 로암미. 로암미, 셋째가 이름이 로암미다. 로암미가 로가 뜻이 뭐였다고요? No, 부정사. 로가 no입니다. 그럼 암미가 뭐냐면 내 백성입니다. 내 백성. 그럼 로암미는 뜻이 뭡니까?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 북이스라엘 백성 로암미. 이제 너는 내 백성이 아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 당시 어떻게 했는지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왜 하나님의 호세아에게 그러한 고통을 주셨을까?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을까? 그거를 생각하면서 한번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로암미 이 백성은 내 백성이 아니다. 내 백성이라 일컬음 받을 가치도 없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첫 번째 자녀의 이름이 뭐였죠? 이스라엘. 이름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모두 흩어버리신다. 두 번째 자녀의 이름이 뭐죠? 딸입니다. 이 딸. 로루하마. 이름의 뜻이 뭐였습니까? 사랑, 긍휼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이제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긍휼히 떠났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녀 이름이 뭐죠? 이름이 로암미. 뜻이 뭡니까? 내 백성이 아니다. 고멜과 결혼한 호세아. 호세아의 가슴은 찢어집니다. 자녀들이 낳을 때마다 하나님이 그 자녀들의 이름을 주어주는데, 하나님이 그 자녀들의 이름을 지어주시는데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깁니다. 가슴이 아프고 내가 사랑하는 자녀를 볼 때 너무너무나 속상합니다. 주님, 너무 힘듭니다. 주님, 너무 힘듭니다. 왜 내 자녀입니까? 왜 내 삶입니까? 그러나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주님이 얼마나 괴로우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시간 묻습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에게요, 이렇게 명확하게 지금 이 시간 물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살아 역사하는 나를 떠났다. 자꾸만 다른데 시선을 둔다. 우상숭배를 한다. 하나님이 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한다. 너희는 어떠니? 너희는 지금 어떻니? 너희는 나보다 사랑하는 게 없니? 거룩하니? 깨끗하니? 정결하니? 나만 보고 있니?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시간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분노로 말씀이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 놀라운 일이 뭐냐면, 이거 배터리 없어요. 이 놀라운 일이 뭐냐면, 어차피 잘 들리죠? 전사님 그냥 마이크 안 써도 돼요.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놀라운 일이 뭐냐면 반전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저주에, 하나님의 그 분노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자녀를 통해서 이스라엘, 로루하마, 로암미 이렇게 하면서 지금 징계, 분노를 표출하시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1장 1절, 1장 끝쪽에 반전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반전을 꼭 생각해야 됩니다. 자, 7절 말씀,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을 여러분 꼭 들고 다녀야 돼요. 성경책 없으면 이거 못 따라갑니다. 자, 읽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아멘, 아멘. 자, 7절 말씀이 뭐로 시작했죠? 그러나. 자, 근데요 6절 말씀 끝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아마 로루아마, 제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로루아마에 대한 설명일 거예요. 로루아마, 하나님이 이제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 그러나 사랑하겠다. 그러나 구원하겠다. 이 말씀이 지금 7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정이 6절과 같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지고 엎어지고 죄를 지을 때도, 하나님을 떠날 때도 하나님의 가슴이 찢어지지만, 하나님이 너무나 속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나는 너를 구원하겠다. 나는 너를 사랑하겠다. 10절 하나님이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아멘, 아멘. 자, 10절 말씀 앞에 보면 9절이 나오는데 이거는 로아미의 말씀 이름의 뜻일 겁니다. 로아미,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내 백성이 아니다. 그러나 너희들을 축복하고 싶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너희들의 이중적인 모습, 너희들의 가식적인 모습, 너희들의 외면만 번지르르한 모습, 너희들의 부정함, 너희들의 누추함, 절망, 너희들의 죄악을 봐라. 그러나 내가 너희들을 축복하겠다. 그러나 내가 너희들을 축복하겠다. 그러나 내가 너희들을 축복하겠다. 그러나 너희들 사랑하고 싶다. 그러나 너희는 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2000년이 지났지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우리에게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찬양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싱어는 딱 두 명만 나와요. 내가 이 말씀에